오늘 말씀 제목이에요. 예수님의 세 가지 말씀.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아픈 데는 없어요? 목사님은 지금 교회를 왔답니다. 우리 친구들 너무 오늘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우리 친구들 크게 아멘 해볼까요? 우리 박수 한번 쳐볼까요? 박수 세 번 시작! 예수님, I love you. 박수 두 번 시작! 말씀 최고야! 박수 한 번 시작! 요송 듣고 올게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이십 절 아멘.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러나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날을 기억하면서 지난 주일을 부활주일로 예배 드렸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 믿나요? 믿는 친구는 크게 아멘 해보세요. 오늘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살펴볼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
예수님의 첫 번째 말씀.
무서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예수님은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죽음도 이기신 분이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세요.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이 늘 지켜주시거든요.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세요. 우리가 좋은 일이 있을 때만 함께 하시는 게 아니라 항상 함께 하세요. 어두운 곳을 걸어갈 때에도, 그리고 뒤에서 괴물이 나타나도, 아! 괴물과 어두움은 무섭지 않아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거든요. 예수님을 믿고 무서워하지 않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예수님의 두 번째 말씀.
내가 갈릴리 바다에서 기다릴 것이니 갈릴리 바다로 오너라. 갈릴리 바닷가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처음 만난 곳이에요. 그곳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처음 마음을 회복하길 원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라. 먼저 우리는 가야 해요. 비가 와도 가야 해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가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해야 해요. 저 친구는 나를 괴롭혀요. 그래서 저 친구에겐 예수님을 전하기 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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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우리 예수님은 그 친구에게도 전하길 원하세요. 그 친구가 밉다고 예수님을 전하지 않으면 그 친구는 하나님 나라에 가지 못해요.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 약속!
예수님의 세 번째 말씀.
너희에게 알려준 모든 것을 가르쳐서 함께 지켜라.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모든 것은 뭘까요? 바로 성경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성경 말씀을 가르쳐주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말씀을 가르쳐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말씀을 듣고 읽고 알아야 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을 잘 읽고 말씀대로 살아내기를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살 수 있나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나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말씀하신 세 가지 말씀 잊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서 만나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을 우리 가족들에게 전하면 어떨까요? 예수님을 모르는 가족들에게 엄마 영상 전화해주세요 라고 전화해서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세 가지 말씀 잊지 말고 한 주도 잘 보내요. 안녕! 무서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내가 갈릴리 바다에서 기다릴 것이니 갈릴리 바다로 오너라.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너희에게 알려준 모든 것을 가르쳐서 함께 지켜라.